편안한 루즈한 핏의 물방울 무늬 원피스를 기분 전환시키는 첫 번째 방법은요. 시원한 푸른색 벨트를 동원해 봤어요. 왜 하늘색 벨트냐면요. 바닷가로 휴가 간 지 좀 되다 보니 푸른색을 몸으로 데려오고 싶더라고요. 파란색과 하얀색 알들이 수영장 바닥에 타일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이전 영상을 통해 익히 짐작하셨겠지만 전 귀고리를 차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도 귀고리를 빼놓을 수가 없더라고요. 벨트의 색에 맞춰 푸른색의 기다란 드롭 이어링을 골랐는데 물방울 무늬와 벨트에 두루두루 잘 맞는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검은 옷을 입을 땐 하늘색을 잘 매치하지 않거든요. 그런데 흰 물방울들이 있어 푸른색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팔찌도 안 하면 또 섭섭하죠? 가느다란 것 5개로 원피스와 벨트에 들어간 색상으로 팔레트를 구성했어요. 제가 팔찌를 좋아하는 이유는 팔찌를 차면 손목에 표정이 생기는 것 같아서요. 신발은 작은 진주 비즈들이 박힌 블랙 샌들로 택했는데요. 자잘한 진주알들이 물방울 무늬와 너무도 잘 통하는 것 같아 신기하더라고요. 이상 벨트로 물방울 무늬 원피스의 기분을 좀 바꿔봤는데요. 허리를 가로지르는 푸른색이 작은 바다 같은 느낌을 줘서 괜히 산뜻하더라고요. 작은 변화를 찾으면 옷을 오래 입을 수 있더라고요. 한번 보면 잘 잊히지 않는 물방울 무늬라 분위기 쇄신이 더더욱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변화를 위해 두 번째 룩으로 가볼게요. 이번에 같이 입을 아이템은 평범한 round neck 반소매 티셔츠인데요. 헐렁한 것보다 몸에 조금은 달라붙는 스타일을 추천합니다. 티셔츠 품이 느슨하면 전반적으로 헐렁해 보여서 느낌이 별로더라고요. 티셔츠의 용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 입을 때 꼭 차는 것이 바로 진주 목걸이인데요. 이 두 줄짜리 진주 목걸이는 제가 아주 애용하는 아이템입니다. 특히 티셔츠와 같이 찰 때 좋더라고요. 목 주름을 슬그머니 가리기도 좋고 또 티셔츠의 목선을 감춰줘야 캐주얼한 감을 감소시켜주기 때문이죠. 나 티셔츠 입었어요를 대놓고 외치고 싶진 않거든요. 진주 목걸이를 했으니 아라리 진주 팔찌를 또 해줘야죠. 제가 늘 차고 다니는 옥팔찌와 같이 해도 잘 어울립니다. 진주 팔찌를 찼으니 지난 블랙드레스 영상에 나왔던 진주 예물 반지 또 한번 끼워줘야죠. 물방울 하나가 손으로 이사 온 것 같죠?
흑백의 물방울 무늬와 회색 티셔츠, 진주 목걸이의 합은 뭐랄까요? 도시에 내리는 눈송이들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이번에는 네이비 블루색 카디건을 걸쳐볼게요. 카디건을 곁들이면 좀 더 포멀한 느낌이 납니다. 회색을 보이려고 단추는 다 잠그지 않았고요. 다 잠그면 회색을 감추는 격이 되니 안 되죠. 회색이 주는 도시적 시크함이 있거든요. 큰 V자를 그리는 앞차림의 모양새가 시원하기도 하고 시각적이라서 전 좋더라고요. 티셔츠와 만난 물방울 무늬 원피스, 기분 전환은 확실히 되더라고요. 저녁에 어디 좀 간다 할 때는 카디건이 멋진 도우미가 되고요. 백은 동그라미가 강세라 귀여운 반원형 클러치를 들어봤어요. 이 룩은 원피스를 치마처럼 보이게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. 어떠셨나요? 이제 마지막 룩으로 함께 가시죠. 마지막 룩은 남자 조끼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오래전 동대문 두타에 갔다가 남자 옷 가게에서 샀는데요. 품이 낙낙해서 편하더라고요. 좀 느슨해서 벨트를 차봤는데요. 벨트 없이 그냥 루즈하게 가면 마냥 편하게 보이고 벨트를 하면 뭔가 갖춰 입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 아, 재등장시켜 죄송한데요. 첫 번째 영상에 나왔던 밤색 천벨트를 또 했습니다. 왜냐하면 검은색과 흰색, 회색을 그윽하게 살려주니까요. 중심에 놓여 어두움을 다스려주니 균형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자, 액세서리로는 이번에도 팔찌와 귀걸이를 할 건데요. 먼저 진주와 오닉스를 조화시킨 팔찌를 해볼게요. black and white로 옷을 입을 때 하려고 만들었는데 심심찮게 잘 찹니다. 흑백 팔찌를 막상 찾으려면 잘 없더라고요. 물방울 무늬에 딱이죠. 방울방울 맺히는 느낌이랄까요? 물방울 있는 곳에 진주가 따라가는 거 전 몹시 대찬성입니다. 그리고 귀걸이를 할 건데요. 못 쓰게 된 귀걸이를 길게 변형시켜 업사이클링한 건데 완전 새롭더라고요. 새 생명을 얻고 더 멋져진 모습이라 할 때마다 뿌듯뿌듯하더라고요. 진주알의 달랑거림이 동글뱅이 물방울들과 잘 만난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음이 편합니다. 조끼는 사실 용모단정한 옷이라 멋지다고 치켜 세워준 적이 없습니다. 그런데 놀라운 건 같이 입은 옷을 은근히 돋보여주는 센스가 있어요. 한마디로 멋진 조력자죠. 아들이 고등학생 때 입던 양복 조끼를 덧입어봤는데 니트 조끼보다 포멀하죠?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전 다음 주에 찾아뵐게요.